하나님 말씀 욥기 39장입니다. 욥기 39장 1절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욥기 39장 1절로 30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맨 것을 풀었느냐? 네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냐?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피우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무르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밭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움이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내야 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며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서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빨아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욥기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이 38장부터 39장, 40장, 41장까지 그러니까 4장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렇게 39장에서 말씀하신 것은 네가 아느냐, 이 말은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외에 다른 인생들은 이 창조한 세계, 피조물의 세계, 특별히 동물들의 세계를 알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로 특히 동물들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 동물들 속에 땡땡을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 땡땡이 뭐냐? 본능. 본능을 집어넣어 주셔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의 책을 라디오 방송에서 소개하는 것을 제가 운전하고 가다가 들었는데 제가 속으로 웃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펭귄이 어디에 주로 살죠? 그렇죠. 추운 남극에 살죠. 근데 펭귄이 원래는 그 사람 얘기가 추운 데 살질 않았는데 자꾸 사람들이 잡고 또 포식동물들이 잡아먹으니까 아유 우리 춥더라도 그 얼음 있는 빙하가 있는 남극에 가서 삽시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펭귄을 그 빙하가 있는 남극에 살도록 그 본능 속에 집어넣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펭귄이요, 물속에서 이 수영하는 걸 보면 수영하는 게 아니에요. 물속에서 헤엄치는 게 헤엄치는 게 아니에요. 창공에서 날아다니는 것보다 더 빨라요. 물에서 막 이거는 공중에서 나는 거 부럽지 않아. 그러니까 얼마든지 빙하가 아닌 우리나라 그냥 바다 같은 데서 살아도 뭐 잡혀먹을 걱정은 웬만해서 뭐 범고래나 무서울까? 다른 거에는 잡혀먹을 그런 염려가 없어요. 하나님이 본능 속에 집어넣어 주시고. 그러니까 오늘 타조 이야기가 나오는데 타조는 또 이 날아다닙니까? 지상에서 막 뛰어다닙니까? 타조가. 예, 뛰어다니죠. 타조는 날 줄을 몰라요. 날개가 요만큼밖에 없어요. 그죠? 그런데 이 타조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말들을 우습게 여긴다. 오늘 말씀에. 말이 또 잘 뜁니까? 못 뜁니까? 잘 뛰는데 말이 뛰는 것도 우습게 여길 정도로 타조는 더 잘 뛴다 이 말이에요. 그게 누구 지혜냐? 하나님이 타조 속에 본능을 집어넣어. 그런데 타조가 그렇게 날쌘데요. 자기 새끼 누가 건드리려면 막 무섭게 달려드는데 알을 낳아가지고는 자기가 알을 어디다 놨는지 모를 정도로 무관심하다 이 말이에요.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그렇게 한번 보세요. 16절 바로 타조가에 대한 이야기가 13절부터 나오는데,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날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14절에 그것이 알을 어떻게 하죠? <laughs> 14절에 보니까 알을 땅에 버려두어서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품어요, 안 품어요? 안 품어. 그리고 자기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고 되어 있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데, 이것은 타조가 잘 달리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심어준 본능이지만 자기 새끼 잘 돌보지 아니한 것은, 그것은 17절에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동물들도 어떤 것은 사람이 감동할 정도로 모성애가 뛰어난 동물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 몸을 먹이로 삼고 새끼들한테 자기는 죽어요. 그게 뭐가 있냐면 우렁. 우렁 같은 것은 또 아니 그 새끼에게 그 새끼날 유전자를 물려주고 알 낳고 어미가 죽거나 교미하고 수컷이 죽어요. 그거 보면 이 번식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하는 거야. 감동스러워. 그러나 그것도 알고 보면 그 짐승, 그 동물들 속에 하나님께서 뭐를 준 것입니까? 본능으로 심어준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한 것은 그 동물입니까? 그것을 심어주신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이렇게 하나님은 펭귄이 그 추운 지방에 그렇게 그 추위 속에 영하 40도, 50도 되는 추위 속에서 그 펭귄의 수컷이 그 알을 자기 발 위에 거기 그 털에다가 품고 있는데 추위 속에서도 꼼짝 안 하고 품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보면 아니 그렇게 추운 데서 그렇게 품어봐야 그 따뜻함이 얼마나 돼요. 아니 좀 그렇게 덜 추운 데서 살면 그렇게 청승맞은 짓 안 해도 돼요, 안 돼요? 안 해도 되는데, 응? 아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으라고 그 장소를 지정해 주신 거예요. 응? 6절 한번 보실까요? 6절. 거기 내가는 하나님이세요. 6절. 내가 들이 뭐예요? 우리가 산과 들 할 때 들여요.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 그러니까 나귀들이 아니 좀 좋은 곳에 가서 살면 어때? 소금밭에 가서 사는 거야. 그 짜디 땅 소금밭에 가서. 그것도 나귀들이 딴 데 좋은 데 가서 살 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장소도 지정해 주신다. 하나님이 얼마나 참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한번 외쳐보실까요? 피조물에 대하여 책임지신다. 책임지신다. 너는 여기 살아. 아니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펭귄들이 남극 지방에 살기 힘들다고 우리나라로 다 몰려와 봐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여러 가지 일상이 방해되고 이러면 펭귄을 공공의 적으로 생각하고 잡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만물들이 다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마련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 오늘 이 39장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은 뭐냐? 하물며 당신의 형상으로 지은 우리 인생들은 얼마나 하나님께서 책임감 있게 돌보시겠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39장을 통해서 주십니다. 욥이 이렇게 고난받을지라도 하나님은 대책 없이 고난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의로운 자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면서 욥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내 인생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우리 가족, 우리 자녀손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미물들도 이렇게 다 살 곳을 다 지정하셔서 책임감 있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물며 우리 인생들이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에서 이렇게 오늘 피었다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 채워주시거늘 한번 외쳐보실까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늘 새기시고 불안해하지 마요. 아유, 이러다 망하겠어. 이러다 다 사람들 다 죽겠어. 이러다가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우린 다 죽게 생겼어. 꼼짝 못하겠어. 천만의 말씀. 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하물며 너희일까.
내가 다 책임져 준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시는, 담대하게 살아갈 때 이 세상의 어떤 위험도 우리에게서 우리 하나님께서 피하게 하시고 막아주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